안녕하세요, 모기입니다. 지금 이거 깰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, 어, 마지막입니다. 한번 해볼게요.
언니들 좋아한다.
뭐야 이거?
어,
오, 성공했다, 성공했다.
원래, 원래
이 정도 회오리 거뜬하고.
엄청
아, 겁나 떨려요. 오!
콩콩 몇 살?
제 더 점프를 별로 안 했고 어, 처음 깨보는 거라서 제 주위엔 애들은 어, 좀 많이 깼던데.
더 오래 있었나?
음, 복습하는 내용. 어, 카고메 카고메.
그럼 다섯, 여섯 살이네. 강아지 순할 수 언제 강아지?
그 구간 왔습니다. 해볼게요.
어, 우리 코코는 더 불안하니까. 사실은 내가 보여주겠지. 저거 사실 내가 먹어야지.
오.
저거 중국이야. 우리 친하게 자. 내가 놔드릴게. 뭐야, 여기 위험해야 돼. 돌아가자. 오? 태연이, 태연이 왜 이렇게 잘해?
오?
얘 뭐해?
사진 한 장.
아, 이렇게인가?
그거 어서 맞으래요. 진정 이따 이따 한다요.
야, 미드 여기에 벽을 치자.
사요나라 목노 베이베 미치와 우키니 마세요. 그금이야 케루요 또 가라타나이에 그래요.